내가 적어놓은 세상을 사는데 중요한 거. 일 번. 놀랍게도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큰 관심이 없다. 그러니 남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나의 삶을 살아가자. 이 번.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삼 번. 오늘을 후회 없이 보내자. 내일의 나에게 오늘은 다시 주어지지 않는다. 오늘 내가 후회 없이 보냈나? 오늘 한 거? 영상 편집해서 올린 거? 에이아이 유튜브. 점심 운동. 저녁 방송. 솔랭. 잘했다. 그러고 나중에 나가서 보는 거. 오늘은 알차게 보냈다. 뭔가 다시 주어진다 해도 거의 비슷하게 할 것 같아, 오늘은. 사 번. 노력하는 사람은 일류이다. 효과적인 노력을 하는 자가 일류다. 그러니까 그냥 노력을 하는 사람의 일류라는 거지, 그냥. 뭐야 이거. 어. 그냥 노력하는 사람이 일류이다. 효과적이게 시간을 잘 쓰면서 노력을 해야지. 그게 일류지. 그리고 내가 배웠던 커뮤니케이션학. 사람을 판, 판단하는 요소로는 외모가 오 점 오, 그리고 목소리 삼 점 팔, 언어의 내용 영, 영 점 칠, 영 점 칠.
이렇다네요. 그러니까 외모하고 목소리가 사람한테 엄청 중요하다는 거지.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외모하고 목소리로 신뢰감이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외모 관리는 항상 해야 되는 것 같긴 해. 뭐 내가 딱히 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로션 쓰고 세수하는 것만 해도 뭐. 육 번. 게임을 즐기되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때려쳐라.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솔랭에서 화가 나는 순간 그만해야 돼. 안 그러면 다짐, 연패. 이건 진짜 다 공감할 거야, 롤하는 사람들은. 어? 칠 번. 이것도 진짜 중요한 거야. 인사와 감사를 습관화하자. 별것 아닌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예를 들어서 뭔가 살아갈 때 안녕하세요 말하는 거하고 감사합니다 이거 말하는 게 그 사람의 인상을 정말 많이 바꾸거든. 그래서 별게 아니더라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그냥 아는 사람 지나가면 안녕하세요 말하고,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음. 팔 번. 나는 원래, 이 말은 진짜 쓰레기. 나는 원래는 없어. 문제점이 있으면 바로 잡아라. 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구 번. 사랑의 표현은 편지로, 감사함의 표현은 돈으로. 와, 이것도 명언인데? 이거 다 제가 그냥 웬만하면 다 느낀 걸 쓴 거거든요. 사랑의 표현은 편지로, 감사함의 표현은 돈으로. 진짜 명언인 것 같아, 이거는. 어, 이거는 롤에서 제가 가져온 건데, 이 대사를 다들 아시나요? 우리에게 얼마나 시간이 주어진지는 상관없어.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지. 이게 뭐 어떤 챔피언 대사게요, 여러분?
아시는 분 아무도 없으신가? 아시는 분 없네. 없는 거라고 할게요. 이거는 에코웨이 대사입니다. 이거 뭔가 되게 중요한, 되게 좋은 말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백 년을 더 살든, 백 년을 더 살든, 십 년을 살든, 남아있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하루하루, 하루하루 후회 없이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자, 십일 번. 이거는 심리학입니다. 기초 심리학. 제가 심리학에도 관심이 많았거든요. 항상 새로운 곳에 갈 때 그 사람이 가진 소지품의 위치는 자신이 신뢰하거나 믿는 사람을 향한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있고 뭐 제가 친한 친구가 왼쪽에 앉고 오른쪽에는 처음 본 사람이 앉으면 저의 물건들은 친한 친구 쪽에 놓는 거죠. 심리학적으로. 그쪽이 좀 더 안전하다고 느끼니까. 그래서 그런 걸로 좀 많은 것들을 또 알 수 있죠. 십이 번. 먹는 음식이 곧 자기 자신을 구성한다. 내가 오늘 먹은 것들이 샌드위치, 닭가슴살 샌드위치 두 개 먹었거든요. 오늘. 그러면 이게 나의 몸을 구성하는 거지. 단백질, 야채, 빵, 탄수화물 이런 거. 십삼 번. 이것도 좋은 말 같아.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 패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 항상 나 자신을 믿어야 돼. 항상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 내가 나를 안 믿으면 누가 나를 믿어주겠어. 이건 진짜 맞는 말 같아. 사 번. 감정에 지배된 상태. 사람에게 설득이나 말은 의미가 없다. 대화를 중단하고 고요함을 유지하자. 그래도 상황과 상황 or 사람이 같게 행동한다면 그냥 그 자리를 떠나자. 이건 요즘 내가 못하는 것 같아. 뭔가 상대방이나 상황이 감정에 지배되게 뭔가 이미 이 사람에게 말이 의미가 없어도 뭔가 자꾸 말을 하고 그걸로 싸우는 것 같아. 이거는 좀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돼. 그러니까 그냥, 그냥, 어, 냅둬. 알아서 잘하겠지. 내가, 내가 못 바꿔, 사람은. 십오 번. 이게 마지막일걸. 맞아. 이건 최근에 느낀 건데, 자랑은 결핍이다. 짧고 간결하게 맞는 것 같아. 뭔가 예를 들어서 나는 처음으로 마스터를 찍을 때, 승급전 있을 때, 그때 생배였어서 오히려 겁나 힘들었거든. 왜냐하면 다이아 사부터 큐가 마, 마, 마그마 잡히고 다삽에서부터 금마 체리 잡혔어. 그렇게 높은 큐가 처음이었던 거지. 그래서 매판 유명인이나 프로 만날 때 다 찍어놓고 자랑하고 스크린샷 올리고 이랬거든, 내가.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하면 없어 보여. 음. 그냥 지금은 일상이니까 뭐 오너를 만나든 찐찐 오너, 뭐 유명한 방송인을 만나든 그냥 일상이니까 넘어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막 자랑하고 하는 거는 사실 처음이라 많이 안 해봐, 안 해봐서 결핍, 즉 부족하니까 그냥 자랑하고 싶은 거야. 이거가 돌이켜보니까 진짜 별로더라. 그런 거? 이것들이 지금 제 비밀 인스타 계정에 다 적어놓은 글들이거든요. 제가 어, 느꼈던 것들을. 그래서 뭔가 좀 공유하고 싶었어요. 공유하고 다 같이 좀 잘 살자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게, 게임에도 현타가 오고 오늘 돌리는 거가 생일 전날에 뭔 이런 궁상이냐 솔직히. 생일 전날에 뭐 이딴 거나 하고 있는 애가 어딨냐. 진짜 친구 없으니까 이러는 거지. 물론 내가 선택한 거긴 한데 그냥 마지막으로 나는 나는 그냥 대학 괜찮은 데 나오고 그냥 지금 한 학기 더해서 졸업해서 그냥 무난하게 스펙 쌓고 그냥 무난히 뭐 좋은 기업 인맥, 인맥 플러스 갈 수 있어. 뭐 인맥도, 인맥도 괜찮고 뭐 사람 보기 좋아서. 근데 아, 음, 그렇게 살기는 싫어. 그냥 그렇게 무난하게 비슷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너무 별로일 것 같아. 짜릿함이 없잖아. 어차피 그렇게 살아도 금방 그만둘 것 같아. 그리고 나는 밖에 나가는 게 정말 별로라서 그냥 집에만 있고 싶어. 그래서 좀 위에 것처럼 살기는 싫었어. 지금 당장은. 뭐, 뭐 바뀔 수도 있지만. 그래서 뭐 지금 방송도 하고 뭐 유튜브 에이아이 계정도 운영하고 뭐, 뭐 돈도 벌려고 여러 가지 하고 하려 하고 인터넷으로 이런 노력들을 하는 듯. 방송 전까지는 음악만 했었고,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그냥 내 바램은 그냥 롤방 아니어도 되니까 오킹님이나, 아 오킹님은 안 되나 이제? 침착맨님처럼 그냥 소통하고 여러 가지 하고 그런 방송이면 어, 이어도 좋을 것 같아. 그냥 롤방도 괜찮고 엠방이든. 알게 내 생각? 이게 요즘 내 생각들이다.
음. 오늘, 오늘 많은, 많은 얘기를 했네. 어, 뭔가 이걸 다 보고 있는 시청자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여간 오늘은 생일 전날이니까 좀 궁상 좀 떨어봤고요. 아, 그래? 체리야 안녕. 응. 오늘, 오늘은 생일 전날이니 나가서 좀 놀게요. 여덟 시 뭐, 나 아홉 시쯤에 밖에서 놀 거라. 아무튼 이런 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생각을 두서없이 나열했네요. 뭔가 항상 내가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누군가한테는 아니더라고. 음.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보였네. 중간에 놓을걸. 아무튼 그렇다. 오늘 오랜만에 머리도 자르고 그냥 그래도 사람답게는 생긴 것 같아서 캠 켰는데 뭐 봐줄만은 하네요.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슬슬 나갈 준비 해야 되나?
네, 슬슬 나갈 준비할게요. 이거는 이거 제가 좀 편집해서 유튜브에도 올려놓을게요. 그냥 궁상 떠는 거. 어, 뭔가 사람들이 많이 알면 좋은 것 같은 얘기들도 있어서. 아무튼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전 대충 몇 시간 했지 오늘? 봐봐야 되겠다. 몇 시간 했냐 오늘? 치지직. 오늘 대충 두 시간 정도 했네요. 그래도 많이 봐주고 계시네 생각보다. 채팅을 안 치시는 거지. 뭐 좀 부끄럽네요. 생각보다 꽤 보고 계셔서. 아무튼 내일 또, 아, 내일은 안 되고 내일은 공지대로 휴방이고요. 내일 모레나 뭐 그 공지에 따라서 할게요. 방송 다시. 오늘은 좀 놀아야 되잖아요. 아유, 마오카이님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킬게요. 오늘은 좀 나가서 놀겠습니다. 생일이니까. 바이. 봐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